사랑하긴 했었나요? 스쳐간 인연이었나요? 짧지 않은 우리 함께 했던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둬두네. Love you, love you, love again, love again with you. 짧지 않은 우리 함께 했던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둬두네. 여러분 소리 질러! Yeah. 누가 내 가슴에다 불을 질러놔, 누가 내 심장에다 못을 박아놔. 그대의 눈빛은 날 그대여 다시 내게 마음을 주오. Baby I need you. 사랑하긴 했었나요? 스쳐간 인연이었나요? 짧지 않은 우리 함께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두네. Love you, love you, love again, love again with you. 짧지 않은 우리 함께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두네. Baby I need you. 당신은 도대체가 누구시길래, 당신께 내가 무슨 죄를 졌길래 쉽사리 내 맘을 준 죄밖에 없는데 내 맘 다시 내게 믿음을 주오. Baby I need you. 사랑하긴 했었나요? 스쳐간 인연이었나요? 짧지 않은 우리 함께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두네. Love you, love you, love again, love again with you. 짧지 않은 우리 함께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두네. Baby I need you. 같아서 널 내 방에 가두고 널 내 품에 안고서 내가 어쩌다 이 지경에 이런 몹쓸 생각까지 하는지. 찬물 마시고 정신 차리자. 어차피 넌 떠났으니까. I know you get away from me. 다시 사랑하긴 했었나요? 스쳐간 인연이었나요? 짧지 않은 우리 함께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두네. Love you, Love you, love again, love, love again with you. 짧지 않은 우리 함께 했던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두네. Yeah, love you, love you, love again, love again with you. Yeah, love you, love again, love again with you.
네, 소래밴드 SRB의 첫 번째 무대가 마무리되었습니다. 자, 계속 이어서 우리 소래중학교 소래밴드 SRB의 두 번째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 두 번째 무대는 조금 구성 인원을 바꿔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래중학교 SRB의 두 번째 무대, 어떤 공연이 준비되어 있는지 간단히 소개 부탁드릴게요. 어떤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지.
유다인 밴드의 우리의 밤.
네, 아까 말씀해 주셨던 인원을 바꿔서 하는 거죠. 좋습니다. 자, 소래밴드 SRB의 두 번째 무대입니다, 여러분. 굉장히 실력 있는 밴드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맞다고, 네, <laughs> 맞다고. 아, 엄청나게 호응도 많고 팬이 되게 많은 팀 같아요. 어떻게 이렇게 또 이렇게 응원해주는 친구들을 많이 거느릴 수 있었는지 비결이 있을까요?
같은 중학교에 나오면
같은 중학교 학연으로 이어진 <laughs> 우리 팬 여러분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도 다 같은 중학교에서 나와도 이렇게 호응이 많기가 쉽지가 않아요. 예, 아무래도 인기가 있는 밴드 같습니다. 우리 소래밴드 SRB 기대가 됩니다. 준비됐을까요? 자, 준비가 거의 마무리된 것 같은데요. 우리 기타, 멋진 기타가 착착 마무리가 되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함께 외쳐보겠습니다. Happy Youth Day 외쳐볼게요. Happy! 시작합니다.
숨죽여 날 입고선 너의 눈 속에서 오랫동안 빛날 수 있길 바랐지. 있잖아, 사람들의 꿈들은 너무 오래된 것 같아. 내가 바라는 내 모습도 미뤄닥치는 해가 너무 빨리 밀려와. 아, 우리는 멀어지는 밤을 또 함께 할 거야. 난 사람들의 모습 속을 찾아 헤매며 하나의 꿈을 바라네. 상처 이면에 담아둔 작은 맘 난 까만 너의 웃음 속을 사랑해. 너의 벅찬 나의 꿈을 바라네. 나만 비춰본 당신의 한숨 속을 난 보내.
나의 밤에 느낄 수 있어. 끝이 내 맘 귓가에 비칠 수 있었어. 밀어닥치는 해가 너무 빨리
우리는 멀어지는 밤을 또 함께 할 거야. 너와 난 사람들의 모습 속을 찾아해 매며 단 하나의 꿈을 바라네. 상처 이별에 담아둔 작은 맘 난 까만 너의 우주 속을 사랑해. 너의 벅찬 나의 꿈을 바라네. 나만 비춰본 당신의 한숨 속을 난 보내. 오늘이 저물어 밤이 되어도 이 밤 달빛만으로도 넌 빛나.
사람들의 모습 속을 찾아내 매며 단 하나의 꿈을 바라네. 상처 이면에 담아둔
작은 맘 난 사람들의 모습 속을 찾아해 매며 단 하나의 꿈을 바라네. 상처 이별에 담아둔 작은 맘 난 그런 너의 모습을 더 사랑해. 우리의 벅찬 나의 꿈을 바라네. 나만 비춰본 당신의 한숨 속을 난 한숨 속을 난 보내.
네, 우리 소래중학교 소래밴드 SRB의 무대였습니다.